나를 택하라.
전하, 저는 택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무려 16번 한 기생의 이름이 국가 기록에 남았습니다. 초요갱, 가는 허리로 나라를 기울게 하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처음부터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역모 혐의로 처형당하자 하루아침에 관비로 끌려간 양반가의 부인이었죠. 뛰어난 미모와 춤솜씨로 궁중기생이 된 그녀. 세종대왕의 일곱째 아들 평원대군이 그녀에게 빠졌습니다. 왕자의 첩이 되며 지옥에서 벗어난 줄 알았지만 평원대군은 19살에 급사했습니다. 다시 무대로 돌아온 초요갱. 이번엔 세종의 또 다른 아들 화의군이 그녀를 탐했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형의 여자였다는 것. 결국 간통죄로 유배. 초요갱은 장 80대 선고를 받았지만 궁중 예의는 형벌을 면한다는 규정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세 번째는 계양군. 역시 세종의 아들. 그는 초요갱과의 관계를 부인했지만 신문받고 나온 그날 밤 다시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질투에 눈먼 남자들이 서로를 칼로 찔렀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요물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원해서 벌어진 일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노비로 전락한 여인이 살아남는 방법은 왕족의 욕망을 채워주는 것뿐이었으니까요. 초요갱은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5명의 왕이 바뀌는 동안 살아남았습니다. 왕자 셋을 파멸시킨 여인. 하지만 누구보다 많은 상처를 받은 것도 그녀였습니다. 조선왕조실록 16번의 기록. 그 안에는 한 여인의 화려함이 아닌 생존을 위해 몸부림친 한 인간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와 닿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